<laughs> 계속 붙어있어.
그래?
어, 아유, 형아가 그렇게 좋아? 형아 오늘까지 쉬는 날이야. 내일부터 출- 출근해야 돼. 찰리도 출근해야 돼. 응? 형아가 청소하고 분리수거도 해주고, 어, 찰리랑 놀아주고. 찰리 좋겠다. 찰리야, 형아 옆에 꼭 붙어있을 거야? 어? 꼭 붙어있을 거야? 마사지도 해달라 그래. <laughs> 게임 한 시간만 하고 마사지 해달라 그래. 아니래. 형아 마음대로 하래. 형아 쉬래. 잔대 자기.
네.
음, 밥 먹고 자. 비 그치면 나가자. 비 다시 와가지고 못 나갔어. 정찰리? 어우야, 어우야, 어우야. 아, 왜 이렇게 나를 자기가 있으면은 나를 꼭 째려봐. 뭐 이, 그 고자질하는 강아지처럼. 내가 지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? 웃긴다니까 진짜. 더 이상 어떻게 잘해줘? 정찰리! <laughs>